가수 박지현이 또 한 번 초대형 화제의 중심에 섰다. 이번에는 삼성 회장이 박지현에게 구십억 원 상당의 초호화 선물을 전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은 물론 연예계 전체가 충격에 빠졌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점은 TN 엔터테인먼트의 CEO조차 이 선물을 받고 두려움을 감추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과연 이 비밀스러운 구십억 원의 선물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최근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삼성 회장은 박지현의 음악적 영향력과 글로벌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특별한 의미를 담은 선물을 전달했다고 전해졌다. 하지만 이 선물이 공개되자 팬들은 물론 TN 엔터테인먼트의 CEO조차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 정도의 규모의 선물은 전례가 없다. 그만큼 박지현이 삼성의 핵심 인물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뜻이라고 밝혔다. TN 엔터테인먼트 CEO, 이 선물이 너무 크다 부담될 정도. TN 엔터테인먼트 측은 이 선물이 박지현의 앞날에 미칠 영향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 고위 관계자는 너무 큰 선물이라 감당이 안 될 정도다. 박지현을 향한 기대감이 엄청나다는 것을 다시금 실감하지만 동시에 책임감도 막중해졌다고 전했다. 이에 따라 업계에서는 삼성이 박지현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글로벌 브랜드로 키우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이번 선물 소식이 전해지자 업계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이제 단순한 trot 스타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 삼성이 공식적으로 이런 규모의 선물을 제공했다는 것은 박지현의 가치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브랜드로 인정받았다는 의미다. 박지현이 케이팝 스타들처럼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질 가능성이 있다. 이제 trot도 세계 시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증거다. 현재 팬들은 대체 삼성 회장이 선물한 구십억 원의 정체가 무엇이냐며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도대체 무엇을 받은 거야? 팬들 사이에서도 궁금증 폭발. 박지현이 받은 선물의 정확한 정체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지만 구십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 때문인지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이 정도면 그냥 주식 지분을 준 거 아냐? 삼성이 박지현을 공식 후원하는 건가? 대체 뭐지? trot 가수가 이렇게까지 대우받는다고? 말도 안 돼. 박지현, 이젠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기업이 키우는 브랜드다. 일각에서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삼성과의 공식적인 협업이 시작되는 것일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더욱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삼성 회장의 구십억 원 선물로 인해 다시 한번 trot계를 넘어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TN Entertainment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으며 박지현 또한 선물에 대한 직접적인 코멘트를 하지 않은 상태다. 하지만 이 선물이 단순한 축하의 의미를 넘어 박지현의 음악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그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고 있다. 과연 박지현이 이번 선물을 통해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